국민의힘 전당대회 팔월 이십이일 누가 당대표가 될 것이냐. 일 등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 이 등은 어떻게 되느냐. 또한 바깥에서 개혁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 보수 세력, 과연 이번 전당대회 이후에 당 지도부가 정해지면 정말로 숨쉴 공간이라도 있을 것인지 국힘의 미래에 대해서 장성철 소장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선거 지금 뭐 혹시라도 일 등이 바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까?
당대표 말씀이시죠?
예, 예.
김문수 후보가 될 가능성이 높죠.
가능성이 높습니까? 아니면 사실상 결정됐다고 봐야 돼요.
결정됐다고 봐야 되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각종 여론조사를 보면은 김문수 후보에 대한 관성적인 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로.
네.
지난번 대선 과정 중에서 어쨌든 약간의 여러 뭐 단일화 과정 때문에 불미스러운 일들이 있었지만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이십 일 동안 계속 김문수 대통령 막 우리를 구원할 사람 계속 이십 일 동안 세뇌된 거잖아요. 그리고 김문수 후보를 제외한 당대표 후보들을 보면 과연 깜이냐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국민의힘 지지층 최근 여론조사를 보면 김문수 후보가 다른 후보들보다 좀 압도적이기 때문에 국민의힘 당원 대상으로 하는 국민의힘 뭐 전당대회에서의 지도부 선출에서는 김문수 후보가 무난하게 뭐 당대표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김문수가 당대표가 되면 그러면 이분의 정치적 포지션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는 결별입니까? 결별 아닙니까?
결별 아니죠.
결별 아니다.
불쌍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억울하다 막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인데요.
여전히. 그러면 그게 지금 현재 당대표 경선 과정에서 유권자들한테 먹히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까?
예, 먹히고 있어요. 왜냐면은요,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우리가 뒤에 얘기하겠지만 당대표 후보, 최고위원 후보들을 보면 상식적이고 합리적이고 약간은 제정신인 분들, 그런 당원들이 봤을 때는 이거 도대체 뭐 하는 짓이냐 그럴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예.
그러면 그런 분들은 야, 정말 신물 난다. 나 도저히 이런 사람들한테 투표 못하겠다. 합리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번에 투표가 안 할 것 같아요, 투표를.
예.
그러면은 그냥 극우 세력들, 윤석열 대통령 좋아하고 그냥 응원하는 사람들, 그 이십, 삼십 퍼센트만이 이번에 전당대회에서 투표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거를 대변한다고 생각하는 김문수 후보가 될 가능성도 많이 높고, 그 강성 지지층을 대상으로 경선을 하잖아요. 그들의 입맛에 맞는 더 자극적인 얘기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당대표는 지금 오십 대 오십으로 갑니까? 다.
아닙니다. 그냥 예비선거 때는 오십 대 오십으로 해가지고 네 명을 선출을 하고요.
예. 예.
본선은 당원 팔십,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일반 국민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그냥,
음, 오십 대 오십으로 출시, 출발해서 팔 대 이로 이제 정하는 거네요.
예, 그냥 당원들이 투표한다고 보시면 돼요.
와, 그러면은 지금 현재 김문수 후보는 이 지금 결국 이제 일 등을 달리고 있는 건데, 과거에 그러면 한동훈을 당선시켰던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예.
그거는 또 안티 윤으로 한동훈을 당선시킨 적이 있던 그 당원들은 다 어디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사람들은 이번에 투표에 참여 안 할 가능성이 높다.
어,
왜냐면 한동훈을 지지를 했는데 조경태, 뭐 안철수 이런 분들이 그냥 반윤 세력으로, 반전한길 세력으로 출마를 하잖아요. 근데 그들을 지도자로 생각을 하지 않아요.
가정을 하면 한동훈 후보가 만약 나왔으면 그러면 이번에 박빙 승부가 됐습니까? 오히려 한동훈 후보가 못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나오더라도 안 된다라는 것이 중론 아니었나요?
나와도 안 될 것 같다라는 게 한동훈 캠프의 생각과 판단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나와봤자 뭐 안 될 거고, 또 되더라도 저런 당의 구조상 보면 본인이 제대로 된 당대표로서의 리더십을 발휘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접은 것 같습니다.
당원이 지금 몇 명입니까? 권리당원.
대략 한 칠십만 명 됩니다.
칠십만 명.
네.
지금 민주당이 한 백십오만 명 정도가 실제로 당비를 내고 있고 권리당원이라고 이제 칭하는 사람들이.
네. 국민의힘은 이제 책임당원이라고 하죠.
예, 책임당원이 한 칠십만 명. 그러면 이번에 투표율은 생각보다 역대 선거에 비해서 많이 떨어질 것이다.
보통은 저렇게 당대표라든지 대선 후보 경선을 할 때 보면 오십 퍼센트 내외가 투표를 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는 한 삼십 퍼센트 내외 정도로 뚝 떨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럼 그 상황은 심각한 거 아닌가요?
망했죠.
망한 거죠.
망한 거죠. 그냥 저 당은 고쳐 쓸 수 없는 상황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김문수 후보는 어쨌든 친 윤석열 플러스 원래 보수 후보로서 대권 가도를 달렸던 거기에 있는 이제 지지자들 이렇게 그렇게 이제 합치는 것이고, 이 등이 특이하더라고.
관성적인 지지.
어떻게 장동혁 의원이 이 등이 되느냐.
아, 그거는 장동혁 의원이요. 친윤들이, 아이, 김문수 후보는 지난번 대선 후보 경선 과정 중 보니까 우리말을 잘 안 들어. 저 사람은 당대표 되면은 지 멋대로 할 것 같아. 그래서 김문수 후보가 가능성이 높지만 김문수 후보 빼고 우리말도 잘 듣고 만만한 사람이 누굴까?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좀 젊고 또한 덜 극우적으로 보이는 사람이 누굴까라고 해서 장동혁을 픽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친윤 세력들, 의원들이 조직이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장동혁이 이 등 하는 거예요, 지금.
자, 대표적으로 그런 쌍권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이쪽으로 다 가 있습니까?
어, 쌍권이라기보다는 그 밑에 있는 언더 친윤 뭐 스무 명이라고 하잖아요.
예.
거기에 태두가 박성민 의원이에요, 울산에.
울산의 박성민 의원.
예.
예.
그분이 이제 한 이십여 명의 친윤 세력들을 모아가지고 야, 장동혁 나가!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이름을 우리가 알만한 분 친윤, 그런 언더그룹의 친윤이면 누구누구입니까?
서정욱 변호사가 저한테 이제 얘기를 해줬는데 대략 다섯 명의 그 국민의힘의 친윤 의원들이 자기한테 장동혁을 이번에 우리가 밀 거야.
네.
그리고 당대표로 당선시킬 거야 라고 얘기했대요. 그래서 뭐 김대식, 성일종 뭐 이런 분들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자, 그러면 이 등이 그러면 일 등으로 역전을 할 가능성은 현재 없는 것이고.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장동혁 후보가 좀 웬만큼 체급이 좀 크면 조직을 뒷받침시키면은 좀 인지도도 높고 지지도 좀 어느 정도 받쳐주면 이길 수 있을 건데, 상대적으로 좀 장동혁 후보가 당대표 깜일까라고 생각하는 부분에 있어서 아무리 뭐 친윤들이 조직을 동원한다고 하더라도 아, 이건 장동혁은 좀 아닌 것 같은데?
예.
이런 생각.
장동혁 후보에 대해서는 이제 핵심적인 두 가지 질문이 약간 불편할 수는 있는데, 일단 장동혁 후보가 한동훈 당대표 시절에 한동훈과 원팀을 이루고 최고위원이 됐던 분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정반대 길을 갈 수 있습니까?
근데 원래 그런 성향이었던 사람이라고 한동훈 계에 있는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근데 예전에 그때 어떻게 그래도 개혁 쪽으로 안티윤 이렇게 좀 갔던 사람 아닌가요?
권력 추종자. 왜냐면 그때 비대위원장이 한동훈이었잖아요.
예.
그 당대표격으로서 공천을 결정할 수 있는 중요한 위치에 있었잖아요.
예.
한동훈 편을 들고 한동훈한테 줄을 서면은 자기 공천은 그냥 무난하게 끝나는 것이고, 또 한동훈 계가 없잖아요. 그럼 내가 현역의원으로서 한동훈을 밀어주면 한동훈이 나를 중있을 것이다. 사무총장 결국 했잖아요.
예.
그래서 공천관리위원회에 상임 뭐 부위원장 역할을 하면서 상당히 좀 공천에 많이 관여도 하고 영향력을 행사했잖아요. 근데 한동훈이 비상계엄을 반대하면서 당대표에 쫓겨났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한동훈을 손절한 거죠. 권력 추종자니까. 권력을 좋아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예를 들어서 제 그냥 편견 예단 안에는 뭐 검사 출신이면 그럴 수 있다 생각하는데 이분은 판사 출신이에요. 그러면 좀 더 이런 게 사리분별력 이런 게 남다르다. 두 번째 충청 출신이에요. 거기다가 이미지나 이런 것도 굉장히 좀 중도적 성향 뭐 이런 느낌의 정치인이었거든요.
위장한 것 같아요.
와.
포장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왜? 권력 추구를 하기 때문에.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이 상황에서 장동혁이 야당의 당대표 할 만한 능력과 역량과 까미냐라는 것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좀 깨우뚱 깨우뚱 할 것 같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친인들이 밀어주고, 야, 우리가 당대표 시켜줄게. 그러니까 그냥 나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권력을 상당히 좋아하는 분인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불가원 불가건해야 하는 분이겠네요. 이분이 내부적 평가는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좀 한동훈계 쪽 의원들을 좀 얘기 들어보면, 아유, 우리가 사람을 잘못 봤네.
예.
그때 러닝메이트 해가지고 수석 최고위원 시켜줬잖아요.
속았다 뭐 이렇게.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사무총장 시켜주고 사람을 잘못 본 것 같다, 그런 평가고, 다른 분들은 이번에 왜 나왔을까?
예.
아무리 뭐 친인들이 밀어준다고 한들 당대표가 될 건가?
예.
깨우뚱 깨우뚱.
여름 침구류 세트 스픽스몰 인기 대단합니다. 오늘 세 가지 제품 여러분들께 소개하는데요. 사만 구천구백 원, 오만 구천구백 원, 칠만 팔천구백 원인데요.
이불을 두 채 드립니다. 그리고 베개피 두 장 포함해서 이 가격 절대 국내 생산으로 구할 수 없습니다. 인견 리플 자수 침구 세트인데요. 우와, 이런 가격 공동구매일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오만 구천구백 원이고요. 킹 사이즈, 퀸 사이즈, 슈퍼 싱글 사이즈는 어떤 것이든 여러분 구할 수 있습니다. 이불 그리고 패드, 베개를 인견으로 만든 이 제품은 풍기인견 침구 세트인데요. 칠만 팔천구백 원 사이즈와 관계없이 여러분 선택만 하십시오. 공동구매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혜택을 드립니다. 엠보싱 시어서커 이불 원 플러스 원, 인견 리플 자수 침구 세트 오만 구천구백 원. 마지막으로 최고급 제품입니다. 풍기인견 침구 세트는 공동구매 특가로 여러분들께 칠만 팔천구백 원에 주문해 보십시오. 제가 직접 보증하겠습니다.
드시고 있는 게 뭡니까?
와, 한우 뭉티기 그리고 육회인데요. 어떻게 이렇게 맛있습니까? 당일 도축한 제품 여러분께 보내드리고 있는데 가격 이만 구천구백 원에 총 사백 그램 대단한데요. 와, 쉽게 먹을 수 있다는 여러분 행운 아니겠습니까? 저 믿고 한번 드셔보십시오. 완전 맛이 짱입니다. 자, 직접 먹어보겠습니다.
네.
자, 어떻습니까? 우와, 육회 그리고 뭉티기. 우와, 자신 있다.
자신 있다!
비교하라.
비교하라!
스픽스몰.
스픽스몰! 오늘 여러분들이 시원하게 주무실 수 있는 강력한 냉감 제품 소개해드리러 왔습니다.
원단 자체가 아예 냉감 원단으로 만든 것인데 국내 최고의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냉감 이불, 냉감 패드, 냉감 베개 커버를 우와, 육만 육천 원에 택배 포함해서 드리는 것 가격 비교해 주십시오. 이렇게 상쾌하게 좋은 이불을 덮을 수 있다.
간밤에 너무 시원하게 잘 잤습니다. 에어컨도 끄고.
스픽스가 여러분들께 혜택 드리려고 공장과 아예 만들었습니다. 스픽스몰의 공동구매 시리즈 계속됩니다. 어린 시절 아무나 먹을 수 없었던 이 귀한 쿠키 오늘 여러분들께 유기농 밀가루로 만들었다. 서른 개를 제대로 구성했는데요. 약과 통밀, 녹차, 쌀, 그리고 아몬드 크랜베리까지 골고루 넣었던 건강한 쿠키 준비했습니다. 야, 가격요 사만 삼천 원짜리 이만 구천구백 원인데 광화문 살롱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선물로 드렸을 때 받는 분 귀하게 여길 수 있습니다. 광화문 살롱 수제 쿠키 오늘 저와 커피 한 잔 어떠신가요?